서울중앙지검 대선 개입 여론조작 사건 특별수사팀은 대통령 명예훼 혐의로 9월 14일 뉴스타파와 JTBC 전현직 기자를 압수수색했고 10월 26일은 경향신문 전현직 기자 2명과 전직 뉴스버스 기자의 집과 핸드폰 등을 압수수색했다. 한국의 언론자유지수는 세계 47위이다. 고민정 민주당 의원은 11월 6일 현재 대한민국에선 대통령 명예훼손에 검찰이 특별수사팀을 꾸려 두 달째 언론사와 기자들을 수사하고 있고 검사 10여 명 포함 특별수사팀을 꾸려 언론사 5곳, 전현직 기자 7명을 압수수색했다. 이것은 집단 린치 수준이라며 군부 독재 시절과 다르지 않게 언론사 압수수색을 수시로 자행하고 있다고 밝혔다. 이 주장은 국내 야당 의원만이 아니다. 외신도 최근의 언론계 압수수색 사태에 우려를 갖고 있다. 미국 시사주간지 뉴요커는 9월 30일자 기사에서 많은 사람에게 윤석열 대통령의 언론 장악에 대한 열의는 1980년대까지 지속된 한국의 군사 독재 시절을 연상시킨다고 보도했다.